식초에 콜라를 넣으면 이상한 조합에 당황하셨나요? 이 방법은 간단하지만 믿기 힘든 놀라운 결과를 보여줄 겁니다. 청소업체에서는 이 영상이 공유되는 걸 싫어할지도 모르죠. 자, 시작해볼까요? 먼저 큰 컵에 콜라 약 200ml를 부으세요. 다음으로 핵심 재료 식초를 약 300ml 넣어주세요. 식초와 콜라가 만나는 순간 거품이 나면 바로 우리가 원하는 반응입니다. 다음 일반 소금 2큰술을 넣어줍니다. 소금이 녹으면 혼합물의 효능을 높여 찌든 때를 더 완벽하게 제거해 줄 겁니다. 이제 주방세제 2큰술을 넣을 차례입니다. 어떤 브랜드든 상관없습니다. 주방세제는 기름때와 찌든 때를 불려주는 동시에 풍성한 거품을 만들어 청소하기 쉽게 만들어주죠. 마지막으로 베이킹소다 1큰술을 넣어주세요. 혼합물에 거품이 생기면 미세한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이 순간 모든 재료의 성분이 활성화됩니다. 이제 강력한 액체가 되도록 잘 저어주세요. 다음으로 분무기 병 위에 깔때기를 얹고 혼합물을 조심스럽게 부어줍니다. 뚜껑을 닫고 잘 흔들어주면 완성입니다. 이제 오래된 알루미늄 냄비 하나를 준비하세요. 냄비 표면 전체에 혼합물을 골고루 뿌려주고 1분에서 2분 정도 그대로 두세요. 다음 스펀지로 문질러 닦아줍니다. 찌든 때가 즉시 녹아 없어지는 게 보이시나요? 검은 얼룩이 사라지고 칙칙하고 생기 없던 표면이 새 것처럼 변할 겁니다. 장점은 세척력이 강해서 세게 문지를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. 몇 분 만에 냄비가 밝고 깨끗하게 되살아날 겁니다. 강력한 세척력을 가진 이 혼합물은 가스레인지, 싱크대, 냄비 바닥 등 광택을 잃은 모든 금속 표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변기 청소에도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. 물때를 제거하고 불쾌한 냄새를 없애 변기를 깨끗하게 되살려줄 겁니다. 이 혼합물은 지금까지 사용한 그 어떠한 세제보다 효과가 좋을 거라 확신합니다. 따라해보고 놀라운 결과를 직접 경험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